늦여름에 저희 텃밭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기 실렁해 보이는 것이 예, 포도 넝쿨과 다래 넝쿨인데요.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보통 본인이 하루에 오십 알 정도 포도알을 따먹는데 약 두 달 정도는 그렇게 먹습니다. 그러니 돈으로 따져도 상당한 양이겠죠. 자, 앞에 보이는 것이 아직 잘 보이진 않지만 김장 배추가 심겨져 있고요. 토마토는 장마철이 지나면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 제거해 버렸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땅콩, 저 가지와 생강이 심겨져 있고요. 또 팥이 심겨져 있습니다. 에, 여기는 이제 땅콩이 이렇게 에, 심겨져 있습니다. 땅콩에 주의할 것은 서리가 오기 전에 반드시 뽑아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리가 온 후에 뽑으면 땅콩 알맹이가 땅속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실이 많습니다. 자, 올해는 에, 벼를 심어 봤는데요. 벼를 오월 구일날 심었는데 팔월 구일날 출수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화초로서도 상당히 좋아서 매년 벼를 심을 예정입니다. 에, 에, 대추나무가 하나 보이는데 대추는 에, 한 그릇 정도 있으면 아주 유익하죠. 대추차도 따먹고 또 밥에 대추를 말린 대추를 넣으면 아주 그 꽃감 맛이 나고 아주 어, 좋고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에, 늦여름 텃밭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